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동탄 신도시 인접한 화성시 금곡동 소재 단독형 상가 약 200평 임대물이 새로 나와 소개합니다. 이전에 애견카페나 호텔로 사용했던 자리로 내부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으며 3층 건물 약 200평입니다. 운동장으로 사용이 가능한 넓은 마당과 건물 입구에 주차장이 있으며 산길로 연결된 도로를 통해 운동장까지 차량 진입도 가능합니다. SRT 동탄역과 동탄호수공원 등 동탄2신도시 도심에서 10분대 거리로 가깝고 넓은 옥상도 이용이 가능하며 전체 대지면적은 약 320평입니다. 임야에 쌓여있어 조용한 기업체 연구소나 사옥, 애견카페 등으로 추천드리고 임대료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 500만 원으로 협의 가능합니다. 동탄 인근 단독형 상가 200평 임대물로 애견카페나 기업체 사옥으로 적당하며 화성시 금곡동은 택지개발 계획이 있어 3년 이내 임대 환영합니다. 화성시 금곡동 상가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구매해보시고 임대에 관심 있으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좀 더 자세히 브리핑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동탄 신도시 인접한 화성시 금곡동 소재 단독형 상가 약 200평 임대물이 새로 나와 소개합니다. 이전에 애견카페나 호텔로 사용했던 자리로 내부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으며 3층 건물 약 200평입니다. 운동장으로 사용이 가능한 넓은 마당과 건물 입구에 주차장이 있으며 산길로 연결된 도로를 통해 운동장까지 차량 진입도 가능합니다. SRT 동탄역과 동탄호수공원 등 동탄2신도시 도심에서 10분대 거리로 가깝고 넓은 옥상도 이용이 가능하며 전체 대지면적은 약 320평입니다. 임야에 쌓여있어 조용한 기업체 연구소나 사옥, 애견카페 등으로 추천드리고 임대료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 500만 원으로 협의 가능합니다. 동탄 인근 단독형 상가 200평 임대물로 애견카페나 기업체 사옥으로 적당하며 화성시 금곡동은 택지개발 계획이 있어 3년 이내 임대 환영합니다. 화성시 금곡동 상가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구매해보시고 임대에 관심 있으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좀 더 자세히 브리핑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